Hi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성제찬입니다. 안녕하세요. 성제찬입니다. 오늘은 제가 진짜 힘들게 만들었는데 연속 3일 동안 만든 게 있습니다. 프레디 피자가게 나오는 애인데 3일 동안 몸은 맹글처럼 생겼고 얼굴은 프레디처럼 생겼고 양쪽 귀가 다 부서졌습니다. 전손이 튀어나왔고요. 그리고 손은 갈고리고요. 한쪽 손. 짜잔. <laughs> 진짜 힘들게 만들었습니다. 얘 누군지 아시는 분은 댓글에다가 남겨주세요. 저 누군지 모르겠더라고요. 제가 프레디를 좋아하긴 좋아하는데 무슨 애인지 모르겠어요. 근데 얘는 많이 고장났기 때문에 이렇게 턱이 이렇게 휘어졌고 이렇게 몸 매글처럼 여기 갈고리 이렇게 갈고리. 폴리머 클레이로 만든 거예요. 폴리머 클레이로 이렇게 양쪽 귀가 부서져서 전손이 튀어나오고 양쪽 귀가 부서졌고요. 이렇게 눈, 이렇게 모자, 눈, 코, 이빨, 입 안에 이빨이 또 있죠? 이 이빨. 자세히 보시면 여기 이빨 또 있죠? 이렇게 이빨 두 개. 아니다. 여기 또 있다. 이렇게. 아니, 이빨 이렇게 여러 개가 또 있고요. 팔이 네 개입니다. 이쪽 팔은 갈고리. 갈고리, 이쪽은 주먹을 쥐고 있고요. 이렇게 다리가 세 개, 팔이 네 개, 이쪽 손도 부서졌나봐요. 그러면 오늘 클레이 소개는 여기까지만 하고요. 그럼 안녕. 덤벼봐. 칭.